쌀뜨물을 좀 받아놨습니다. 받아놨고 여기 지금 꾀꼬리버섯 한 주먹 정도, 그 다음에 가지버섯, 네, 좀 부서졌는데 좀 몇 개 넣고요. 가지버섯, 그 다음에 뽕나무버섯도 좀 넣겠습니다. 네. 뽕나무버섯 좀 넣고, 그 다음에 뿔각버섯, 요거는 좀 조금만 넣겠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자, 목이버섯도 좀 있습니다. 목이버섯 좀 넣고, 그 다음에 노루궁뎅이 좀 찢어 넣겠습니다. 아이고, 살이 혼자서 이걸 이렇게 들고 살라니까 쉽진 않네요. 깨끗이 씻었습니다. 일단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무, 배추, 양파 이렇게 넣고 참치액젓하고 약간의 그 간을 하려면 다시다만 조금만 넣어줘도 좋습니다. 원래 여기는 육수를 한 거예요. 쌀뜨물에다가 멸치 육수 코인 2개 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아주 맛있는 버섯 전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자연산 버섯탕을 완성했습니다. 노루궁뎅이, 꾀꼬리버섯, 뿔각버섯, 뽕나무버섯, 뭐 싸리버섯도 조금 들어갔고요. 가지버섯, 예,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넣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맛을 좀 보겠습니다. 혼자 즐기는 자연산 버섯과 스테이크를 맛을 좀 보려고 합니다. 이런 거는 뭐 이런 호사는 좀 늘어도 되겠죠. 맨날 이렇게 혼자서 <laughs> 한 잔씩 먹습니다. 한라산 소주 한 병과 양파 절임하고 꾀꼬리버섯, 가지버섯, 뿔각버섯, 자, 먹버섯에 노루궁뎅이까지, 이렇게 해서 이 고기는 아까 오전에 좀 제가 시즈닝을 좀 해놨습니다. 올리브오일로 잘 맛을 해놨고 버터를 좀 했습니다. 버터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연산 버섯으로 스테이크와 전골까지 혼자서 즐기는 만찬입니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